이제 둘러싸여서 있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따뜻하다, 따스하다라고 느껴졌는데 어, 이제 또 노래까지 같이 불러준다면 어떨까 생각을 해요.
사실 저희만 이렇게 느끼는 게 아니길 사실 바래요. 저희는 공연에서 함께 이런 뭔가 감정을 좀 같이 느끼는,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참 좋겠다고 늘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여러분들도 저희의 마음이 좀 전해졌나요? 그냥 뭐 한국말 하면 뭐 다 알아들으면 뭐 그죠? 다들 막 한국말 잘하시네요.
可以。
감사하다고?
你話多謝？
아니 우리가 떠제하다.
唔係我哋先話多謝先啱。
우리가 떠제. 어, 우리가 떠제 감사합니다.
아까 그 단어 뭐였죠?
頭先我嘅單詞係乜嘢咧？
따이띵! 따이띵! 근데 홍콩은 올 때마다 참 날씨가 너무 좋아요.
每一次嚟香港咧，都覺得咧呢度嘅天氣好好啊。
올 때마다 정말 예쁘고
每次都覺得個天氣好靚。
이제부터 또 들려드릴 노래들을 어, 또, 어, 좀 저희와 함께 같이 노래를 불러주셔도 좋고요.
我哋之後嚟緊會唱嘅歌咧，希望大家都可以一齊跟住唱，
감상하셔도 좋고
亦都可以就咁去感感受一下都得。
음, 계속해서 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希望大家一路同我哋玩得好開心嘅。
진짜 저희 공연장에서는 whatever you are, you want.
因為我哋嘅演唱會就係 Whatever You Want 啊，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정말.
想做嘅都做啦。
오케이, 그러면 <laughs> 그러면 이제 또 다음 곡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咁我哋就一齊去唱下一首。